Hi, Yongdae. Uh, first, congratulations on your unbelievable career, and uh, I was uh, so happy that I had the chance to play with you in uh, few seasons and uh, and uh, share some unbelievable moments, and uh, enjoy in your in your retirement, and uh, see you after football. Bye, Hyung.
형님 안녕하세요. 어, 근호입니다. 어, 이번에 은퇴식을 하신다고 얘기 들었는데 어, 그동안 정말 오랜 시간 동안 K리그에서 형님 어, 활약상 보면서 정말 많은 걸 배우고 어, 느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은퇴를 한다고 하니까 조금 좀 마음이 좀 씁쓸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동안 많이 고생하셨고 정말 어, 선수들한테 귀감이 되는 모습에 너무나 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앞으로 이제 뭐 선수로서 인생은 끝나지만 형님 뭐 하시는 뭐 지도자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일이 됐든 정말 다 어, 성공하시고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조만간 저도 가니까요. 너무 외로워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무튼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예.
용대야, 개현형이다. 아, 그동안 골대를 지키느라 정말 고생이 많았다. 너 덕분에 우리 필드 선수들이 어, 정말 편하게 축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음, 그동안 정말 선수로서 훌륭하게 잘 해왔지만 은퇴 후의 모습이 더 기대되고 또 잘 할 거를 믿고 있다. 어, 형도 항상 응원하고 어, 지켜볼게. 화이팅!
안녕하세요. 용대형 후배 조재진입니다. 먼저 이렇게 용대형의 은퇴 소식을 좀 접해서 굉장히 저 자신도 좀 아쉽고 좀 섭섭한 마음도 들고 하는데, 그래도 본인이 결정한 거니까 어, 그 결정이 후회되지 않도록, 그리고 또 앞으로 지금 은퇴한 후의 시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동안 프로에서도 뭐 한 십오 년 이상, 그리고 또 대표팀에서도 꾸준히 이렇게 활약을 해왔는데 그동안 수고했다라는 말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고 어떤 일이든 최선을 다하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용대요. 저 창수입니다. 어, 일단 이렇게 또 인사를 하게 돼서 좀 기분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은퇴식 하신다고 들었는데, 어, 은퇴, 가- 어, 작년까지 같이 뛰었던 선수가 은퇴한다는 건 좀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고생하셨는데, 어, 나도 점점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어, 형들 마음도 알 것 같고, 그래서 좀 슬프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축구 말고 다 제이의 인생을 하시는 사- 살아, 살아가시는데 좀이라도 힘내시고, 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용대야, 종국이 형이다. 야, 용대가 고삼 때 형이 대학교 일 학년 때 만나가지고 벌써 이십 년이 넘었네. 아, 우선은 지금 이번에 또 프로 생활을 또 마지막으로 은퇴를 하는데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음, 이제 또 제이의 인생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음, 뭐 필요한 거 있으면 형한테 얘기하고, 하여튼 고생했고 앞으로 또 제이의 인생, 또 제삼의 인생을 또 용대가 원하는 또 즐겁게 행복하게 살길 바란다. 화이팅!
아, 네, 용대 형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맨날 연락은 안 드리고 이렇게 <laughs> 인사드리네요. 먼저 이번에 은퇴하셨는데 좀 더 오래 같이 하고 싶었었는데 더 오래 함께 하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쉽고요. 또 이제 은퇴하시지만 또 앞으로 하시는 일 번창하게 좀 잘하시고 응원할 거고요. 저도 뭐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같이 가서 또 같이 뭐 할 수 있으면 재밌게 한번 가보고 싶네요. 네. 하여튼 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앞으로 화이팅 하십시오.
아, 용대야, 오늘 음, 은퇴한다는 소식 들었다. 그동안 선수 생활하면서 많이 고생 많았고 어, 수고 많았다. 앞으로 어, 한국 축구에 더 발전할 수 있고 그다음에 어, 용다, 용대가 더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더 멀리서 기원할게. 어, 항상 건강하고 그리고 그동안 수고 많았다.
어, 이렇게 은퇴식을 하게 되셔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아직도 정말 경기장에 나셔, 나가셔도 문제 없을 정도로 굉장히 몸도 좋으셨는데 갑자기 이렇게 은퇴하시게 되셔서 너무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근데 이제 또 개인적으로 용대 형님께서 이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한다고 하시니까 제가 또 밖에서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열심히 승승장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용대 화이팅!
용대사르 화이팅!